안녕하세요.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입니다. 요즘 제가 주변에 그런 거 좀 많이 물어봤어요. 아는 게 힘이냐, 모르는 게 약이냐. 여러분들은 뭐에 더 힘을 실으시겠어요? 제 주변에서는 대부분은 아는 게 힘이다, 이게 더 중요한 가치다 라고 하는 분들이 많았었어요. 이건 뭐 사실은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. 알아서 힘이 될 때도 있지만 무식해서 용감하게 뭔가 저지를 수 있을 때도 있고요. 또 어떨 때는 아야 그냥 모르는 게 약이야 하고 넘어가는 게 훨씬 더 마음도 몸도 편안하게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어느 경우에는 이런 경우도 있죠. 아는 게 병. 너무 많이 알아도 알아서 문제예요. 모르면 그냥 지나칠 텐데 아니까 그냥 지나칠 수가 없고요. 모든 것은 다 그 상황에 따라서 내가 받아들이기 나름인 것 같은데요. 근데 저는 이제 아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꼭 생각나는 개념이 있습니다. 제가 이제 리더십 공부를 하면서 저희 사부님한테 배웠던 개념 중에 하나인데 저한테는 인사이트가 되게 컸거든요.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세요. 여러분, 만약에 아는 게 내가 별로 없다, 아니면 아는 게 요만큼이다 라고 생각해 보세요. 요만큼? 그러면 이 속에 들은 건 우리가 다 아는 거잖아요. 그리고 알고 모르는 것의 경계는 어디죠? 요 테두리잖아요. 원의 테두리. 내가 요만큼 알았을 때는 요 테두리 밖만큼만 모르는 게 있다는 걸 아는 거잖아요. 이 테두리 아예 바깥쪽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거겠죠. 근데 아는 게 많아지면 이 원이 이렇게 커졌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은 아는 범위가 이만큼 늘어났기 때문에 내가 마주하는 모르는 것도 이만큼 늘어난 거잖아요. 결국 아는 게 많아질수록 모르는 것도 많아진다는 거예요. 정확히 표현하면 내가 모르고 있다는 거를 알게 되는 게 많아지는 거죠. 그래서 아는 게 많아질수록 내가 알지 못하는 그런 세계, 범위 이런 것들에 대한 발견이 더 많아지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아는 게 많다고 자신할 것도 아니고 자랑할 것도 아니다. 그만큼 더 겸손해지고 내가 모르는 것들에 대해서 겸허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아는 게 힘도 아니고 모르는 게 약도 아니고 다만 내가 아는 만큼 모르는 세계도 점점 커지니까 알면 알수록 더 많이 고민하고 탐구할 거리들이 더 많아지는구나. 이렇게 생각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은 혹시 이 이야기가 인사이트가 있나요? 저는 엄청난 인사이트였는데, 생각해보세요. 내가 아는 게 이만큼이면 모르는 게 이만큼이고 아는 게 많아지니까 모르는 범위를 훨씬 더 많이 알게 된다. 아, 저는 굉장한 인사이트가 있어서 자주 하는 말이 아, 알면 알수록 더 많은 공부가 <laughs> 필요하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이왕이면 아는 게 힘이 될 수 있도록 겉핥기식으로 대충 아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알기 위한 노력도 함께 필요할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또 새로운 공부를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모르는 게 얼마나 많았는지를 또 발견하는 시간이 될 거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아는 게 많아질수록 모르는 것도 많아진다는 거 꼭 기억해 보세요.
그럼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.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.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사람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매일매일 긍정 긍정하세요. 안녕!